어둠이 짙게 깔린 서울의 한 거리, 서동주는 기억을 잃은 채로 혼란스러운 상태로 길을 걷고 있었다. 그의 머릿속은 하얗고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전혀 감을 잡지 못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가 입고 있는 턱시도와 그의 심장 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복수의 불꽃은 그를 이끌고 있었다. 서동주는 우연히 마주친 한 남자에게서 자신의 이름을 듣게 된다. 서동주? 너 살아있었구나. 그 남자는 충격에 빠진 듯 보였지만 서동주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다. 누구지? 내가 누군데? 서동주의 물음에 남자는 그를 쳐다보며 애타는 목소리로 말했다. 너는 그 비자금을 해킹한 남자야. 염장선에게서 도망쳐야 해. 이 말을 들은 서동주는 그가 염장선이라는 악당에게 쫓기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러나 그가 왜 쫓기는지는 여전히 알 수 없었다. 그 순간 그의 휴대전화가 울리며 여은남의 이름이 뜨자 그의 심장은 요동쳤다. 여은남 나를 찾고 있는 걸까? 여은남은 염장선과 허일도의 압박 속에서도 서동주를 잊지 못하고 있었다. 그녀는 서동주를 찾기 위해 발을 동동 구르며 그의 생사를 걱정하고 있었다. 서동주, 제발 무사하기를. 여은남은 자신의 남편에게 말하며 눈물을 흘렸다. 염장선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서동주를 제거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서동주가 살아있다는 건 큰 문제가 될 거야. 염장선은 허일도와 함께 서동주를 잡기 위한 작전을 논의하며 악랄한 미소를 지었다. 그가 기억을 잃었다고 해도 그를 잡아야 해. 그렇지 않으면 이조원의 비자금은 영원히 내 손에 들어오지 않을 거야. 허일도는 그 말에 동의하며 서동주를 찾아내기 위한 작전 준비를 시작했다. 한편 서동주는 턱시도를 입은 채로 여은남을 찾아 나섰다. 그가 마지막으로 기억한 것은 여은남과의 사랑이었기 때문이다. 여은남, 너는 어디에 있니? 그가 다급하게 외쳤지만 그를 향한 응답은 없었다. 여은남은 서동주가 살아있는 소식을 듣고 경악했다. 정말 살아있다면 나와의 약속을 지키러 돌아온 걸까? 그녀는 서동주가 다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랐다. 하지만 그 순간 염장선의 수족인 청구호가 여은남에게 다가왔다. 서동주를 찾는다면 그를 만나기 전에 나를 먼저 지나쳐야 해. 여은남은 그를 피하려고 했지만 청구호는 그녀의 길을 막았다. 서동주가 기억을 잃었다고? 그가 돌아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군. 청구호는 비웃으며 말했다. 여은남은 결단을 내렸다. 그가 살아있다면 나는 그를 지켜야 해. 서동주는 계속해서 여은남의 여정을 추적하며 그녀와의 재회를 꿈꿨다. 그러나 염장선의 손아귀에 점점 더 깊이 들어가고 있었다. 여은남을 찾기 위해서는 염장선을 피해야 해. 그는 스스로에게 다짐하며 한 발 한 발 나아갔다. 오화의 클라이맥스는 서동주가 여은남과의 재회에서 시작된다. 그가 우연히 여은남이 있는 카페에 들어서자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다.
여은남, 너 정말 살아있었어? 서동주는 그녀에게 달려가고 여은남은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너는 기억을 잃었어? 두 사람은 서로에게 다가서며 마음속의 감정을 확인했다. 하지만 그 순간 염장선과 허일도가 그들을 발견했다. 서동주. 염장선의 목소리가 카페를 가득 채웠다. 서동주는 여은남을 보호하기 위해 몸을 날렸다. 너는 내 손에서 벗어날 수 없어. 염장선은 서동주를 붙잡으려 했지만 서동주는 자신의 힘으로 저항했다. 그럴 수 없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서동주는 여은남을 지키기 위해 싸우며 자신의 기억을 되찾기 위해 고군분투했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싸우는지 알아야 해. 그는 자신에게 외치며 염장선에게 맞섰다. 하지만 염장선은 더욱 강력한 공격을 해왔다. 너는 나를 이길 수 없어, 서동주. 이런 긴박한 상황 속에서 서동주는 기억의 조각을 되찾기 시작했다. 나는 복수를 원해. 그의 마음속에서 생겨난 결심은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 여은남은 그의 곁에서 서동주, 넌 절대 혼자가 아니야. 라고 외치며 그를 응원했다. 오화는 서동주가 기억을 되찾기 위한 과정과 여은남과의 사랑, 염장선과의 갈등이 얽히며 긴장감 넘치는 전개로 마무리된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서동주는 염장선에게 맞서기 위한 결단을 내리며 그의 복수의 시작을 알리는 강렬한 의지를 드러낸다. 시청자는 그가 어떻게 염장선과의 대결에서 승리할지, 그리고 여은남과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하게 된다.